글알TV 가족 여러분, 저는 지금 숲속 수의사의 자연일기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 다케타즈 미노루가 지었고 김창원이가 옮긴 책입니다. 주로 관찰일기예요. 숲속에 여러 가지 일들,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관찰일기인데 오늘은 고로쇠 나무에 찻집을 차린 오색 딱따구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딱따구리가 고로쇠 나무를 콕콕콕 찍어서 물을 먹는 그러한 내용을 카메라에 담고 글을 썼어요. 일기처럼 이렇게 숲속에 자연일기를 썼습니다. 창밖에 보이는 고로쇠 나무가 찻집 문을 닫기로 정한 것 같다. 문을 연 것이 2월이니까 두 달 동안의 아주 짧은 영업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는 시작되는데 이 사람은 두 달 동안 계속 관찰을 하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글로 써서 사진으로 이렇게 남기고 글로 썼습니다. 개점 당일 그때 2월이니까 그때의 날씨는 따뜻했다. 오색 딱따구리가 찻집을 열었다. 아니, 그보다는 오색 딱따구리가 나무 껍질에 갈라진 작은 틈새에서 배어나오는 수액을 찾았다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한 설명이겠다. 그 뒤에 찾아든 다른 한 마리가 수액의 양이 적다며 날카로운 주둥이로 그곳을 톡톡 쪼아서 생채기를 크게 만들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수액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 밑으로 나무 껍질을 40cm나 거무죽죽하게 물들이며 한동안 계속 흘러내렸다. 같은 날 오후에 또 동고비 북방쇠박새까지 찾아와서 찻집 손님이 되었다. 여러분 재미있지 않아요? 곤줄박이 부부도 왔다. 이튿날 직박구리 두 마리가 찾아와서 반나절 내내 자리를 내주지 않고 뒤에 찾아온 작은 새들을 들어서는 쪽쪽 내몰았다. 그리고 계속 독차지하고 그 물을 빨아먹고 있는 거지요. 그래도 오색 딱따구리가 나타났을 때는 개점의 공로자라는 것을 인정한 건지 그때까지 독차지했던 자리에 한쪽을 양보했다. 얘들도 좀 이렇게 뭔가 질서는 있는 것 같아요. 마침내 욕심꾸러기 직박구리들이 찻집에서 나가자 동고비와 북방쇠박새 한떼가 손님이 되었다. 저녁에는 박새도 찾아왔다. 되새들도 찾아와 한 줄로 늘어서서 차를 주문했다. 일주일이 지나자 땅딸보라고 불리는 오목눈이와 쇠딱따구리도 단골 손님이 됐다.
찾아오는 손님이 많은 걸로 봐서 이 찻집의 차는 맛이 좋을 것 같다. 어느 날 나는 궁금해서 그 고로쇠 나무에 올라가 보았다. 흘러내리는 수액에 코를 갖다 대고 냄새를 맡아보니 풀냄새가 약간 날 뿐이었다. 그래서 이번에는 혀끝으로 핥아보았다. 빈말이라도 맛이 좋다고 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풀냄새 속에 약간 단맛을 느낄 수 있었다. 어디선가 맛본 것 같은 맛이다. 사람들이 상품화시키기 전의 메이플 시럽과 비슷했다. 하기는 단풍나무를 영어로 메이플이라고 하는데 고로쇠 나무도 단풍나무 종류니까 토론토 특산품인 메이플 시럽의 원료가 창밖에 있는 것이다. 고로쇠 나무한테는 미안하지만 단골 손님들의 사진을 찍어두기 위해 창 가까이로 뻗은 나뭇가지 껍질에 칼로 작은 상체기를 냈다. 찻집에 분점을 낸 셈이다. 풀냄새 나는 시럽이 주르륵 흘러내려 그때부터 한 달 남짓 책상에 앉은 채로 단골 손님들의 얼굴을 보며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 며칠 전부터 갑자기 손님들의 발길이 뜸해졌다. 오늘은 이상하게 생각해서 아침부터 손님이 오지 않는 걸 보고 이상하다 하고 자세히 살펴보니 수액이 한 방울도 안 보이는 것이 아닌가. 어허, 그랬었군. 벌써 달력이 4월을 알리고 있었구나. 이렇게 새들이 참 영악스럽죠. 수액이 나오는 그 두 달 동안 여러 손님들이 이 다방을, 이 찻집을 오고 가면서 그냥 전부 빨아먹고 지금 딴 데로 간 거예요. 이렇게 숲속의 수의사 자연일기를 이렇게 계속 썼어요. 이 자연의 신비와 함께 이 수의사의 집념, 관찰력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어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며 많은 교훈을 얻습니다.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